오늘 방송은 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로 자유한국당의 한 당협위원장에 의해 고발된 이재명 지사의 선거 공보물 관련 방송입니다. 여러분 선거 때 보면요. 책자로 된 각 후보들의 선거 공보물이 오잖아요. 수록된 내용을 보면 자기 자신에 대한 인적사항부터 어떤 학교를 나왔고 내가 이때까지 어떤 일들을 해왔는지 그런 것들을 알려줍니다. 한마디로 내가 이때까지 이런 이런 업적을 쌓았으니 이 자리에 좀 뽑아주세요 라고 어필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공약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당선된 후에 이러이러한 것들을 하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는 거죠. 이재명 지사의 공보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다루는 성남시 분당구 대장동 택지개발 사업에 관련된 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는 바로 이 공보물에 수록된 그 내용에 대해서 경쟁 후보인 자유한국당 측이 이재명 지사를 고발한 사건입니다. 이재명 지사가 본인의 과거 업적을 과장되게 적었다는 것이고 그러므로 허위라는 주장인데요. 자, 이 죄를 물어서 도지사직을 박탈해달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보기엔 어떠신가요? 유죄일까요? 무죄일까요? 만약 검찰이 기소를 하면 법원이 판단을 하겠죠. 아직 법원의 판단은 안 나왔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걸 들어보시고 판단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문제가 된 선거 공보물의 내용을 말씀드릴게요. 8쪽에 있는 내용인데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 큰 제목으로 검증된 이재명 경기도에서 증명하겠습니다. 이렇게 쓰여 있고 그 아래에 고발에 이르게 된 이번 사건 관련 내용이 있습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일단 쭉 읽어드릴게요. 결제 한 번에 5,503억 내용이 있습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일단 쭉 읽어드릴게요. 결제 한 번에 5,503억 원을 번 사연. 결제 한 번으로 5,503억 원을 벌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성남시에서 실제로 벌어진 이야기입니다. 2014년 성남시에서는 대장동 일대 개발 사업이 추진 중이었습니다. 당시 새누리당 국회의원과 그의 동생, 사업자들은 이 사업을 민간으로 개발하려고 각종 로비와 압력을 행사했습니다. 하지만 성남시장에 취임한 이재명 후보는 이 사업을 공영개발로 전환, 끝까지 지켜냅니다. 그 결과 새누리당 국회의원의 동생과 그 일당들은 구속되고 성남시는 개발이익금 5,503억 원을 고스란히 시민의 몫으로 환수했습니다. 인허가권 행사와 개발에 따른 불로소득은 특정인이 독식하는 게 아니라 국민 모두에게 공평하게 돌아가야 한다는 이재명의 생각, 그 믿음이 지켜낸 성과였습니다. 이 중 920억 원은 대장동 지역 배후시설 조성비에 2,761억 원은 1공단 공원 조성 사업비로 사용되었고 나머지 1,822억 원은 성남 시민들에게 시민 배당 지급 방안을 검토했습니다. 자, 여기까지인데요. 요지는요. 대장동 일대에 택지 개발건이 있었습니다. 이 일을 민간업자가 맡아 하게 되면 개발로 인해서 발생되는 그런 이익은 민간업자들한테 다 돌아가겠죠. 그렇죠? 그런데 이재명 시장은 이 개발 사업을 민간이 아닌 공영 개발로 바꿔서 그로 인해서 발생되는 이익, 그러니까 5천억 정도를 시민에게 돌아갈 수 있도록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재명 후보 입장에서는요, 이 정도면은 내가 올바른 일을 했다, 이 정도는 내가 어필을 해도 되겠다라고 느껴서 공보물에 실은 거겠죠. 그래? 실은 거겠죠. 그리고 도지사가 된다면 이런 식으로 도민들이 더 윤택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힘쓰겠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런데 상대 후보 측에서는 이게 과장된 업적이기 때문에 허위 사실을 공표한 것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는 거고요. 자, 이제 고발한 쪽에서 어느 부분을 가지고 허위사실 공표라고 하는 것인지 한번 볼게요. 자, 이 부분인데요. 성남시는 개발이익금 5,503억 원을 고스란히 시민의 몫으로 환수했습니다. 인허가권 행사와 개발에 따른 불로소득은 특정인이 독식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 모두에게 공평하게 돌아가야 한다는 이재명의 생각, 그 믿음이 지켜낸 성과였습니다. 이 중 920억 원은 대장동 지역 배후시설 조성비에, 2,761억 원은 1공단 공원 조성 사업비로 사용되었고 나머지 1,822억 원은 성남 시민들에게 시민 배당 지급 방안을 검토했습니다. 자, 이 부분을 허위사실 공표로 고발한 것입니다. 고발장 전문과 또 경찰이 기소 의견을 송치한 이후 전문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실제와는 조금 다를 수 있겠습니다만 이때까지 뉴스에 보도된 것을 가지고 보면은 이렇습니다. 자, 고소한 분의 말을 한번 그대로 살펴보겠습니다. 두 가지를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유한국당 변환봉 당협위원장입니다. 대장지구는 아직 개발이 완료되지 않아서 2020년 12월까지 성남시가 얻게 될 개발 이익 중 일부라도 전혀 환수된 것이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아직 개발이 완료되지 않았기 때문에 개발 이익이 환수되지 않았는데 환수했다라는 표현을 썼다는 거죠. 보통 환수했다라고 하면 이 문맥에서는 이미 개발이 완료가 돼서 성남 시민들에게 그 이익이 돌아가도록 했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이해가 되거든요. 그렇죠, 여러분? 개발 이익을 선지 아닌 이상 공사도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개발 이익을 이미 다 입금받았다라는 말을 해서는 맞지 않으니까 환수된 것이 없다라고 보는 것이 사실상 당연한 논리로 보입니다. 자, 이에 대해서 이재명 지사 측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대장동 개발 사업은 사업 시행 전 최대치로 이익금을 받아내는 확정 이익 방식으로 5,500억 원이 사업 시행 전에 결정됐다라고 말을 하는 거죠. 자, 이 말은 뭐냐면 실제 공사를 통해서 개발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변수가 생기겠죠. 그러니까 나중에는 총액에도 또 이익에도 가감이 생깁니다. 변화가 생깁니다. 개발에 따른 이익금은 사실상 사업이 끝나야 정확히 알 수가 있는데, 특정이 되는데, 우리는 끝이 나지 않은 상태에서도 우리 성남시가 이익금을 받을 수 있도록 그 금액까지 확정적으로 계약을 해놨다라는 것이 그 이재명 지사 측의 설명입니다. 이익금이 통장에 이미 들어왔다는 얘기가 아니라 차차 들어오도록 계약이 되어 있다라는 얘기인 거죠. 그러니까 이재명 지사 측에서는 공보물에 있는 성남시는 개발이익금 5,503억 원을 고스란히 시민의 몫으로 환수했습니다 라는 말은 개발 사업에 대한 계약으로 인해서 5,503억 원을 시민의 몫으로 확정을 이미 지었다라는 말이고, 이것은 그러므로 허위사실 유포가 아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논쟁의 여지가 분명히 있죠. 자, 한 가지 더 보겠습니다. 자유한국당 변환봉 변호사가 제1공단 부지는 시행사가 대출금으로 일부 부지를 매입했을 뿐 아직 환수되지 않은 개발 이익금을 사용했다라고 한 것은 명백한 허위 사실이다. 이런 주장인데요. 공보물의 원문 주장인데요. 공보물의 원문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중 920억 원은 대장동 지역 배후시설 조성비에 2,761억 원은 1공단 공원 조성 사업비로 사용되었고 나머지 1,822억 원은 성남 시민들에게 시민배당 지급 방안을 검토했습니다. 자, 이 부분인데요. 사용했다. 이 워딩을 두고서 허위사실 공표로 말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 들어오지도 않은 돈을 어떻게 사용했느냐. 허위사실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것에 대해서 이 지사 측은 5,503억 원을 책정하면서 이미 920억, 2,761억 원에 대해서 용도 지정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표현한 것이라는 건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사실 이 부분은 좀 그렇죠. 앞뒤로 좀 더 자세한 설명을 덧붙이거나 다른 단어를 사용해서 좀 더 정확히 정보 전달을 했었다면 좋았을 텐데요. 민간 개발자에게 갈 수도 있는 돈을 시의 자금으로 확보했다. 이 업적에 대해서 공보물 글을 작성함에 있어서 조금 더 신중한 고려가 필요했지 않나 싶습니다. 이 혐의에 대한 기소 또는 불기소 여부는 사법부에서 판단할 일이고요. 여러분들 개인은 개인의 기준에 따라 우선 판단을 하시고 사법부의 판단을 기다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더 드릴게요. 이 사건을 검토하면서 보면요, 민주당의 태도가 너무나 부자연스럽습니다. 선거법 위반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죠. 만약 위반으로 의심되는 발언이 토론 중에 나온 말이라면 후보 당사자 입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그 후보의 책임이 가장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공보물에 대해서는 이야기가 조금 달라집니다. 후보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들이 한 표를 행사할 때 굉장히 그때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바로 당이죠. 어떤 정당에 속해 있느냐입니다. 프로야구를 보면요, 정당은 소속팀이고 후보는 야구 선수가 되겠는데요. 선수를 보고 야구장을 찾기도 하지만 보통은 응원하는 팀을 보기 위해서 야구장을 찾죠. 그것과 비슷한 것입니다. 이번 선거 공보물 문제는요, 이재명 후보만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상 민주당 선대위에도 연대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선거 공보물 초안을 각각 분리된 후보 캠프에서 우선 작성을 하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당 선대위에서 내용 감수를 할 것입니다. 당마다 법무팀이 있을 테니까요. 민주당은 그런 감수 과정도 없이 무조건 실어주는 그런 허술한 당인가요? 아니겠죠. 민주당은 당 차원에서 해명할 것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해명을 하고, 법률적으로 다툴 것이 있다면 또 당력을 동원해서 열심히 싸워야 할 것입니다. 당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것처럼 뒷짐지고서 관망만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그 틈을 비집고 언론은 온갖 추측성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유권자는 아무리 그 후보가 똑똑하고 잘났다고 하더라도 그 후보가 속한 당도 함께 고려해서 투표를 합니다. 따라서 후보와 정당은 성공의 기쁨도 함께 나누는 거지만 실패도 연대 책임을 져야 하는 것입니다. 특히 공보물 사건은 더 그렇죠. 이 건은 사실 의견이 분분하겠습니다. 저희도 의견이 갈리는데요. 만약 기소를 하게 된다면 법원이 판단을 하겠죠. 여러분들의 의견이 궁금하네요. 듣고 싶습니다. 알려주신다면 저희도 많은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트위터 계정